지난 한 주간 약세를 보였던 비트코인이 십일만 사천 달러를 회복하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
네, 원더프레임 김동환 대표 연결해서 가상자산 흐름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대표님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자 오늘 시월 이제 첫 거래일입니다. 그간 비트코인이 시월에는 강세장을 보였다고 하던데, 뭐 그, 금년에는 시월 전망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?
어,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계절적으로 보면 시월에 유난히 상승을 잘하는 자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지난 십사 년 중에 아홉 번을 상승 마감을 했고, 그냥 또 상승을 한 게 아니라 상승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지금 평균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률을 나타내고 있고, 구월 같은 경우는 지금 평균 상승률이 마이너스 사 점 구 퍼센트거든요. 상당히 대조적인 결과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, 올해는 어떻게 될지 좀 기대하는 투자자들도 많은데요. 공교롭게도 미국 금리 인하라든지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라든지 하는 그런 호재들이 시기적으로 맞물려 있어서 상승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음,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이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속도를 앞당기면서 알트코인 기대감도 더해지고 있는데 지금 연방정부 셧다운 우려도 있잖아요. 괜찮을까요?
어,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관련해서는 에스이씨가 구월 달에 그 이티에프 승인 절차를 상당히 좀 간소화시켰어요. 그래서 시월이나 십일월 정도에는 뭐 상당히 많은 이티에프들이 승인이 될 거다라는 부분은 뭐 전문가들을 비롯해서 다들 거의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
네.
연방정부 셧다운 우려 같은 경우도 과거에 이제 한번 이천십구 년에 비트코인 거래를 할 때 셧다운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때는 사실 비트코인에는 그렇게 가격적인 영향은 없었던 것으로 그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.
음, 네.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